저 여기 502호 여러분. 아, 502호. 저 주차를 여기다 하지 말으라니까는 또 차를 그딴 식으로 대놨어.
지난번에 그렇게 된다 보니까 지금 일단 녹음 끝나고 뺄게요.
아, 뭐 사람이 이렇게 많다. 아, 알았어. 저 차를 똑바로 대고 해야지 안 올라오고 녹음한다고.
뒤차 조심.
박이라 조심하라.
뒤차
저렇게 뒷차를 조심하라고 착하게 하면은 내가 지금 너한테도 좋게 좋게 얘기하니까 네가 말을 안 듣고 뒷차 조심!
조심.
차 빼세요 해야지 하지. 자, 내가 해볼라니까. 저 내가 옆에 차와 망할로마. 궁디기 궁디기 궁디기. 야, 네 딸 아이스크림 다 떨어졌다. 아야, 트럭이랑 뽀뽀할래? 아, 스톱! 나 이제 안 참아요. 어찐다고 저찐다고 앞으로 안 봐.
아, 목 많이 다쳤어. 아, 목
아니야. 내 목소리로 저 광고 만들고 해. 너가 차 빼! 머리 똑바로 돌려! 내 잔소리 더 듣고 싶으면은 저 현대 자동차 유튜브에 가고 하시오. 지금 그만 해, 그만해. 차 빼세요. 예. 띠리링 띠리링.